유럽이야, 유럽.
시그니처 유럽 패키지 여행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야, 너무 예뻐.
아, 여기 너무 좋다.
광고 같아요.
와, 이거 보세요. 너무 예뻐. 어떡해.
진짜 멋있다.
당연하지.
낭만이 있죠. 스페인은 기본적으로.
아, 진짜 백설공주 나올 것 같아. 어머, 어머, 어머.
이게 이제 퍼포먼스입니다. 이게 부드럽다는 얘기예요.
근데 저 껍데기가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무조건이죠.
아우, 저 버섯 어떻게.
아우, 세상에나.
게임 끝났다.
저 빨간 버스, 그리고 킹스맨에서 나왔던, 그렇죠.
빨간 버스. 그러니까 장인의 손에 맡기는 것도 멋진 경험일 것 같아요.
아, 멋진 경험이죠. 와,
아, 쏘리!
야.
써니!
오, 저건 가야 돼요.
아.
자, 타워
우와!
오!
야, 뭐야, 완전 세네.
다시갈지도 여행사 아니겠습니까?
아, 그대로 따라오세요. 야, 시그니처.
아, 시그니처.
채널 S.